안녕하세요. 쏘퀴즈의 진행을 맡은 박서연,
최혜진입니다.
오늘은 대림대학교 비서사무행정학부 사무행정전공 교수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오늘의 첫 게스트죠. 오늘의 주인공?
유희숙 교수님이십니다.
네, 교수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림대학교 비서사무행정학부 살아있는 사무행정의 전공자 유희숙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 학과의 산 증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무행정 이제 교수님께서 이렇게 흔쾌히 또 촬영에 나와주셨습니다.
네.
본격적인 질문과 촬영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금 살짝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 옆에 조금 눈부신 광이 좀 빛나는 것 같은데 오늘 옆에 오신 분은 누구신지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사실은 저의 애제자가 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 찍을 때 이렇게 기회가 돼서 같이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같이 모셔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눈부셔.
아, 눈부셔.
눈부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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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이 더 오셨는데요.
네, 네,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근데요, 제 소개도 아직 안 했거든요.
네. 아, 그랬나요?
제 소개 먼저 하면 안 될까요?
그래요, 해주세요.
네네네.
네.
교수님 먼저.
<laughs> 네. 저는 대림대학교에 98년도에 왔고요. 우리 대림대학교 비서사무행정학부의 사무행정 전공 교수로서 많은 학생들을 배출해왔고 그중에 기억에 남는 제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공교롭게 2002학번이죠?
02학번. 네.
02학번, 네, 아주 올드한.
산소 같았던 학번.
<laughs> 네, 아주 어쩌면 저
네, 네.
같았던.
다음으로 산 증인이 될 것 같은 우리 그 제자가 마침 학교를 방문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최인경 졸업생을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와. 저는 산 증인에서 진짜 거의 이제 19년이죠.
<laughs> 네.
저 유희숙 교수님을 제가 20살 때, 교수님 안녕하세요.
20살, 네.
이랬는데 지금은 교수님!
<laughs>
<laughs> 19년 동안 교수님과 인연을 맺고 있고, 지금도 제가 제일 존경하는 유희숙 교수님과 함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저도요. <laughs> 네.
<laughs>
이 후배들 보니까 어때요?
네. 너무 제가 근데 실제로 옆에서 이제 촬영하는 거 보니까 20살 때 그 모습들이 이렇게 팍팍팍 스쳐나가면서 난 20살 때 무엇을 했던가라는 생각도 들고 오늘 또 비까지 내리니까 뭔가 좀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오늘 정말 추억이 되살아나는 시간인 것 같네요.
네. <laughs>
예, 진행해 주세요.
네.
그럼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이제 비서 행정학을 이제 전공을 했지만 지금 현재는 8년차 쇼호스트 그리고 이제 네네네.
8년차.
그 TV 홈쇼핑에서도 처음에는 일을 했었고 지금은 현재 모바일 live commerce에서 안녕하세요. <laughs> 까오 언니로 활동 중인 쇼호스트 최인경입니다. 네.
와.
네.
이제 선배의 그런 활동 내역을 덧붙이자면 지금 8년차 이 일을 하고 있다고 그랬는데요. 사실 그 전에 본인이 이제 그 사무 분야에서 종사도 하고 또 디자인 쪽 공부도 해서 사실 디자이너로도 활동을 했었죠.
네. 네. 네, 의류 디자이너도 한 4년 정도 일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 그 최인경 졸업생이 온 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한 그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사무행정 분야가 워낙 진출 분야가 다양하고 배우는 게 기본적인 그 교육을 좀 내실 있게 배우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면 굉장히 폭넓게 진출할 수 있다라는 산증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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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졸업하고 느꼈던 거는 학과 때 배웠던 것들이 모든 게 다 연결이 돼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특히 일반 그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것들, 인간관계에 대한 거, 사무행정에 관한 것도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다 사회생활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때 배웠던 것들이 지금 정말 200% 네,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교수님하고 이렇게 선배님이 굉장히 저는 오랜만에 만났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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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만날 때 어렸을 때 보던 모습과는 또 다르기도 하고 서로 이제 선배님께서는 쇼호스트라는 일을 하시면서 또 선배님, 아니, 교수님께서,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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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네. 선배님 같죠? 저도 막 엄마라고 가끔 하고, 언니라고 하기도 하고, 막 그래. 어머니라고 가끔 하기도 하고, 입에 배인 대로 나와요.
그래서 교수님이 이제 학생 때 또 가르쳐 주시는 걸로 이렇게 또 성장을 하셨는데 굉장히 뭐 일을 하면서 기대됐던 부분이나 뭔가 쇼호스트라던가 이런 걸 하면서 교수님께 좀 고마웠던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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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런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음. 그 저도 이제 사무행정을 할 때는 이제 맨날 만나는 분들하고만 일을 하고 이제 쇼호스트라는 직업은 매일매일 광고주를 만나고 그리고 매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요.
음, 네.
저한테 또 제가 그분들께 또 저를 인식을 시켜야 되는 그런 인간관계에 있어서 피곤하거나 속상하거나 섭섭한 일, 그 조언을 구할 때는 제가 사실 항상 우리 교수님한테 먼저 전화해서 교수님 저 이런 상태인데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를 제가 거의 19년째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교수님이 <laughs> 지겨워하실 수도 있는데 항상 교수님 <laughs> 전화로 연락드리고 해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그 학교 교수님이지만 인생의 선배님이잖아요.
음, 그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실제로 교수님이 해주시는 말씀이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교수님이 이렇게 대응을 하게끔 해주시면 실제로 저에게 좋은 피드백이나 결과들이 와서 항상 저희 조언자, 존경하시는 분으로 제가 항상 모시고 있습니다.
음. 결론은 졸업을 하신 후에도 계속 거의 20년 가까이 피드백도 주고 서로 자주 보시면서 그렇게 계속 이제 봐오셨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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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거잖아요.
네, 네.
그럼 굉장히 뭔가 말 그대로 아까처럼 진짜 엄마 같기도 하고.
네. 저 결혼식 때도 오셨고, 결혼하기 전에 상견례에도 우리 교수님한테 남편 허락받기도 하고, 저희 애기 돌잔치 때도 직접 오셨고, 네, 그렇습니다.
오, 진짜요? 우와. 짱이다. 뭔가
네.
애들이 믿질 않아요.
부러운데.
내가 나한테 그 남편 예비 신랑감을 보여줘야 된다 하면 애들이 믿질 않아.
네, 맞아요. 아, 진짜요.
근데 다 나한테 허락 받았지.
네, 허락 받았어요. 네, 교수님 사모님께서 오케이 해주셨습니다.
받았다니까. <laughs> 우리 신랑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이번에는 유희숙 교수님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네.
유희숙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사무행정 전공의 강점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 뭐 우연치 않게 그 예측하지 않은 상황으로 지금 우리 졸업생 아까 소개했던 것처럼 사무행정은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유익한 그 전공 수업이에요. 그래서 뭐 강점이라고 해서 특히 내세울 게 없는 부분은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또 강점이에요. 그래서 조직에서 기본적으로 익혀야 될 전공들을 배우고 그걸 다른 전공에서도 이걸 하지 않으면 그 유능한 인재로 인정받기 어려운 영역이 우리 전공 분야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또 오늘 이제 공교롭게 지금 우리 졸업생이 나와 있는데 모두가 이 최인경 선배처럼 이렇게 진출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런 케이스도 있고 또 이제 사무행정 전공을 해서 기본적인 우리 메인 전공을 쭉 유지하면서 오랫동안 근속하는 이제 제자들도 있어요. 졸업생들도. 네, 오늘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이 전공을 하고 좀 더 다른 방향으로 나를 바꾸고 싶을 때가 분명 오거든요. 그럴 때 우리 전공이 굉장히 유익한 전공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유희숙 교수님께서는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교수님 생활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교수님 생활도 하시고 지금은 또 학생처장이라고 처장님을 맡고 계시는데요.
음,
이렇게 오랫동안 이 학교에 계시면서 뭔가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난감했거나 또 웃겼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무엇인지 하나만 좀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저는 뭐 많았어요. 우리가 그 지금은 MT나 졸업여행 이런 행사들이 많이 사라졌지만 우리가 그 MT 같은 데 가서 게임하면서 애들이 나를 무시했던 일. 그런데 내가 엄청 게임을 잘해서 애들이 기항했던 일. 아니, 난 진짜 게임의 여왕이거든요. 근데 애들이 나를 너무 무시한 거예요. 근데 내가 1등 했잖아요.
아, 진짜요?
그럼요. 그리고 막 뭐야 눈 가리고 잡기 할 때마다 싱크대 뒤에도 숨었다니까.
와.
애들 못 찾아요. 근데 그런 상황들 그리고 이제 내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우리 학생들이 교수님과 우리들 사이에 뭔가 어떤 세대 간의 갭이 있을 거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깨고 아이들이 이제 너무 그런 부분을 좋아할 때 저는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항상 재밌었어요. 매 순간 즐거웠고 매 순간 행복했고.
네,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촬영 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원래 이렇게 예정은 없었지만 급하게 게스트로도 출연해주신 우리 선배님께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쏘퀴즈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까요?
네.
쏘쏘쏘.
쏘퀴즈!